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그 생명의 기쁨 가운데서 거하며 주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복된 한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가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첫 번째 단락에서 보면은 저자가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다라고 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매 단락마다 지나가면서 또 무엇이 서넛이 있다, 무엇이 서넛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자신이 깨달은 부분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다로 시작이 되는데 이 말씀 첫 번째 단락 가운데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는가? 그것은 기이한 자취라고 소제목이 나와 있지만 이와 더불어서 우리는 숨기는 죄악이 무엇이 있는가라는 것을 살펴보아야 됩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는 우리가 숨기는 죄악이 무엇이 있는가 그것을 살펴보아야 된다. 앞서 읽은 18절에 이 표현을 원문의 내용을 담아 직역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나에게 너무 경이로운 것 세 가지가 있다. 내가 모르는 네 번째 것도 있다. 이것이 직역입니다. 나에게 너무 경이로운 것 세 가지가 있다. 내가 모르는 네 번째 것도 있다. 좀 더 풀이하면은 저자가 밝힐 수수께끼와 같은 이야기는 네 가지인데 그 중에 세 가지는 한 범주에 묶을 수가 있고 나머지 하나는 다른 범주에 속하는 것임을 암시할 뿐만 아니라 이 마지막 네 번째 것은 앞에 세 가지 이야기보다 가장 오묘한 것임을 동시에 암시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 세 가지가 무엇입니까? 19절부터 나오죠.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 이것이 앞서 세 가지입니다. 또 뒤에 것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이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자취라는 표현을 저자가 하고 있습니다. 이 자취 안에는 어떤 행동의 과정들이 담겨져 있고 이것을 또 신비스러운 동작이나 행동을 나타내는 표현으로서 이 자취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신비스러운 동작이나 행동들이다.
그래서 먼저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를 빗대며 독수리의 자취가 신비롭고 반석위에 기어다니는 그 뱀의 자취도 참으로 신비로우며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 또한 그러하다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 신비롭다 하였는가? 첫 번째 나오는 독수리는 하늘을 말하고 뱀의 자취는 땅의 것을 말하며 배의 자취는 바다의 것을 말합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런 자취들을 말하면서 독수리를 바라볼 때에 그가 어디에서 날아와서 어디로 가며 그가 또한 결국엔 종착지로 어디로 머무를까. 또 배를 또 생각해 보면은 길도 없는 바다의 길 가운데서, 바다 가운데서 그 목적지를 찾아서 나아가는 그 모든 그 길들이 보이지 않는 것들인데 그런 것들이 알아서 이렇게 움직여가는 모습을 보니 그것이 참으로 저자가 볼 때에는 기이하도다, 참 놀랍도다, 신비롭도다라고 하는 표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 범주에 묶여져 있어서 신비롭고 또 신비롭지만은 이것이 네 번째 것과 비교할 때는 또한 그 신비로움이 조금 덜하다라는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이다. 그것은 한 여자가 한 남자를 만나서 사랑을 하고 또한 아이를 낳기까지의 그 모든 일련의 과정이 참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것이 신비롭게 이루어진다. 이것보다 신비로운 것이 없다. 앞서 세 가지도 신비하지만 이 네 번째 남자 여자가 어떻게 만나서 또 어떻게 또 사랑에 빠지며 또 어떻게 사랑을 나누며 어떻게 또 아이가 나타날까 라는 것이 저자가 바라볼 때에 너무나 신비스러운 것이 아닐 수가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너무나 오묘한 일이구나 라는 것을 오늘 밝히 말하고 있더라. 근데 이것이 신비라는 단어를 사용했죠. 신비. 신비라는 단어의 구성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신자에다가 비, 감출 비, 비밀스럽다 할 때의 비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크리스천으로 바라보면 이 신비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감추어두신 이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놀라운 것들, 사람의 머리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모든 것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 사람의 눈으로는 다 볼 수 없지만은 하나님의 시선 가운데서는 모든 것이 이루어져 딱딱 맞아떨어지는 그 모든 것들, 그런 것을 우리는 신비라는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는 것들, 사람의 계획 가운데 나오는 것은 신비라는 표현을 하지를 않죠. 그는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들, 사람의 능력을 훨씬 뛰어넘은 영역에 그런 것들을 우리는 신비라는 표현을 합니다.
특별하게 이 네 번째 거, 이 남자와 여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섭리, 또 각자의 개개인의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런 것들이 너무나 신묘막측함을 우리는 또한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지난 날들, 모든 순간들을 되돌아볼 때도 이와 같은 고백이 절로 나오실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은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자라고 한다면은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의 높으심을 찬양하지 않을래 않을 수 없는 놀라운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20절부터 등장하는 그 표현입니다. 남자와 여자의 자취도 그러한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다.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다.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과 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기서 음녀의 자취도 이와 같이 작용을 하더라라고 이 저자가 밝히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들이 신비한 영역인데 그 신비라는 그 영역, 이 감추어져 있는 이 영역 가운데에 이 음녀가 그것을 자신의 욕심을 따라서 이용해 먹고 있다라는 것을 꼬집고 있는 것이죠. 이 신비란 영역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스러운 자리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숨겨놓으신 이 하나님만이 알 수 있는 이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인생을 향한 축복이더라 라는 것이죠. 근데 그 축복과 이 특권을 왜곡되게 사용하는 이 사람들의 악한 본성을 오늘 이 음녀라는 단어를 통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축복, 이 신비를 악용하여 이 자신의 악함을 감추는 곳에 써먹더라. 남자 여자가 만나서 정상적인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에 이루어지는 그 사랑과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고 하는 이 모든 것은 축복스러운 것인데 이 비밀을 이 음녀가 자신의 음욕을 나타내며 자신의 욕심을 해결하며 하고자 이 하나님의 이 축복스러운 관계를 악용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비를 욕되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저자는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다 합니까? 그가 먹고 먹었습니다. 분명 그의 입을 씻었습니다. 그러나 분명 먹었는데 자신은 이 죄악을 저질렀는데 입을 싹 닦음으로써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나는 잘못하지 않았어. 내가 무슨 악을 행했다고 그래? 발뺌을 하더라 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악을 숨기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영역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사람은 비록 혹여 속일 수 있고 사람 앞에서는 숨길 수 있다 하더라도 그 신비의 그 영역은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그 누구도 단 한 터럭도 숨길래야 숨길 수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단 하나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잠언서 16장 2절, 사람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니라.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는 분, 내가 아무도 내가 범죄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라고 하여도 그때 그 순간에 하나님은 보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시니라. 인간적인 모습, 외적인 모습으로 우리가 현혹되어서 그 사람의 외적인 선함과 이런 것에 속아 넘어갈 수는 있습니다. 그의 말하는 표현으로 우리는 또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오늘도 지금 이 순간도 꿰뚫어 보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는 감출 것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한테나 어울리는 표현이 신비일 것입니다. 아, 신비롭다. 왜 우리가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것은 신비롭다고 할 수도 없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곳에 그 영역을 악용하여 오늘도 우리는 어떠한 죄악을 숨기며 포장하려고 하고 있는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을 또한 고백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숨기려고 했던 이 인물들이 성경에는 여러 등장을 합니다. 먼저는 사도행전 5장에서 보면은 초대교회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때에 바나바라는 많은 이들로부터 칭송을 받던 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구제를 위하여서 내놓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것을 또한 칭송을 받으니 시기 질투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부부였죠. 그래서 5장에 보니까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파는 데까지 좋았습니다. 근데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둘이 같이 알았습니다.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넌 지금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였다. 그러나 그것을 속일 수 있었다는 것입니까? 아니죠. 속일 수 없음을 밝히 말합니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나님이 아시고 그 속이는 자의 마음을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다윗의 사건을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취함으로 음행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의 마음에 죄악으로 치달아갑니다. 이 죄악의 본성은 속인 것을 또 속이려는 것입니다. 내 악을 저지르고 바로 회개하면 가장 좋은데 그렇지 아니하고 그것을 감추려고 더 큰 악을 저지른다라는 것이죠. 밧세바를 간음하였으니 그 일을 감추려고 계략을 짜서 그 우리아, 남편인 우리아 장군을 전쟁터에서 불러들여 그 우리아가 밧세바와 같이 동침하게 함으로 이 태어난 아기가 다윗 왕과 밧세바 사이에 나온 적절하지 않은 관계에서 나온 아이가 아니라 우리아와의 관계에서 나온 아기구나라는 식으로 속이려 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계획대로 되지 않으니 결국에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아를 전장 최전방으로 보내버림으로 적군의 손에 죽게 만듭니다. 이것은 명백한 다윗이 계획한 살인 행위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간음의 사건을 덮으려고 살인의 사건을 저지르고 맙니다. 이것이 사탄이 오늘 아까 막 읽은 말씀에서도 마찬가지로 사탄이 그것 마음을 충동질한 역사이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죄를 짓고 난 후에 우리의 자세가 어떠한가? 죄를 짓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으나 우리는 죄인인지라 또 죄가 들어와 날아와 붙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죄를 지은 다음이 가장 중요한 것이요. 그 뒤로 바로 회개하면 좋으나 죄를 짓고 후에 그것을 숨기는 더 큰 악까지, 죄 짓는 것보다 더 큰 것을 그것을 숨기려는 더 큰 악입니다. 거기까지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오늘 성경의 인물들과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숨기는 악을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아뢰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많은 성경의 사건을 통하여서 교훈을 삼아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앞에 감추려고 하는 악함은 무엇인가? 하나님은 그것을 내어놓기를 오늘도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어요 라는 이 말, 입을 딱 닦는 말이 아니라 나의 입을 벌려서 오늘도 내가 주님 앞에 범죄하였나이다. 또 하루를 되돌아보며 주님, 내가 오늘 주님의 기쁨이 되지 못하는 내 생각으로 지은 죄는 무엇입니까? 나의 손과 발로 지은, 나도 모르게 지은 죄악은 무엇이 있습니까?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떠올라서 그것을 온전히 주님 앞에 아뢰이는 자들이 되어서 주님이 나의 인생 가운데 신비로 계획하신 모든 것들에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에 먹칠을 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라는 고백으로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 앞에서 숨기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삶의 자리와 그 신비스러운 자리를, 그 모든 것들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나의 죄악의 통로로 헛되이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죄악을 숨기려는 헛된 지혜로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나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나의 죄악을 온전히 주님의 발 아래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며 고백하며 나아가는 지혜로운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